그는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 그리고 나의 하나님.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그분이 우리가 되어지고 그리고 나에게 되어지는 그 역사가 우리의 삶의 자리에 풍성하게 임하여져서 우리의 삶의 고백에 하나님 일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라는 그 고백 속에 더 풍성함을 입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편 73편 28절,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이 말씀을 평생의 좌우명으로 삼고 그 말씀을 명상한 경건 묵상록 하나님께 가까이를 집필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네덜란드의 칼빈주의 신학자이면서 1874년 국회의원에 선출되고 1901년 수상이 된 존경받는 신앙인인 동시에 정치가인 아브라함 카이퍼입니다. 그는 우리에게 많은 영감을 주며 교훈을 주고 도전을 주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고 세상 속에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 우리에게 좋은 귀감이 되어진 우리의 신앙의 선배입니다. 누군가의 삶이 우리에게 도전이 될 때가 있습니다. 그 누군가가 저와 여러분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호수아 23장 24장은 여호수아가 110세가 되었을 때 그의 인생을 정리하며 남겼던 마지막 부탁, 마지막 당부, 유언과 같은 말씀입니다. 모세의 뒤를 이은 여호수아는 남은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자 전투합니다. 이런 노력 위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가 그에 의해 역사되어지고 평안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셔서 가나안에서 이스라엘의 평화를 깨뜨리는 주변의 모든 원수를 멸하고 안식을 받았습니다. 안식을 누리며 오랜 시간이 흘렀습니다. 어느덧 여호수아도 나이가 많아 하나님의 부르심의 때가 다가왔습니다. 당시 여호수아는 온 이스라엘 곧 그들의 장로들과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다 불러 자기는 나이가 많아 늙었다 말하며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권면합니다. 오늘 본문 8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오늘 본문 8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오늘 너희의 하나님 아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는 여호수아의 당부는 그 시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해당되어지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이후에 있는 12절과 13절의 말씀에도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을 가까이 하여 더불어 혼인하며 서로 왕래하면 확실히 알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너희 목전에서 다시는 쫓아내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며 덫이 되며 너희의 옆구리에 채찍이 되며 너희의 눈에 가시가 되어서 너희가 마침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멸하리라. 하나님께서 주신 그 땅에서 멸하리라 말씀합니다. 하나님 가까이 하는 삶이 아닌 하나님을 멀리하고 다른 것을 쫓으면 그 땅, 약속의 땅, 그 땅을 주셨지만 그 땅에서 멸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멀리하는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선 사람, 세상을 가까이 하는 사람, 세상과 짝하는 사람이라 말할 수 있지요. 그들에게는 세상이 곧 올무가 되고 덫이 되고 채찍이 되고 가시가 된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것이 아닌 다른 것을 취하였을 때 그것이 처음에는 달고 맛있고 좋은 것처럼 보였지만 그것이 오히려 삶을 피폐케 하는 일들이 있었음을 우리는 이미 경험한 바가 있습니다. 그렇지요. 마약 같은 그 모습들이 우리의 삶에 있었음을 우리는 보게 되지요. 처음에는 근심과 걱정과 마음의 짐으로 인하여서 마셨지만 그것이 우리의 삶의 자리에 기쁨을 준 것 같고 새로운 세계를 열어준 것 같았지만 결국에는 그 마약이 그 삶을 피폐케 하는 것처럼 꼭 마약이 아닐지라도 우리의 삶의 자리에 다가온 하나님보다 더 달콤하게 다가왔던 그것이 우리를 피폐케 했던 그 모습들을 우리는 결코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혹에 넘어가는 이유는 그 유혹이 매우 달콤하고 우리로 하여금 너무나도 보기 좋은 모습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멀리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명하신 말씀을 가소평가하고 소홀히 취급하고 우상을 쫓아 따라가는 생활을 의미합니다. 여호수아는 너희의 조상들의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여호와만 섬기라 말씀합니다. 존 칼뱅은 우리의 마음은 우상을 만들어내는 공장과 같아서 계속해서 우리의 관심과 사랑의 대상이 되는 새로운 것을 만들어낸다라고 이야기한 바 있습니다. 우리는 마치 우상을 만들어내는 공장과 같아서 새로운 것을 만들어낸다라는 것이지요. 그것을 우리의 삶의 자리에 우리는 이미 경험한 바가 있습니다. 아이들이 성장하고 또 자라나는 그 모습 속에 그 아이가 우리의 전부가 되어 우리의 기쁨이 되어지고 하나님보다 더 그를 사랑하고 더 그렇게 내 마음을 다 빼앗겼던 그런 경험을 한 바도 있지요. 세상살이에 때로는 향락과 쾌락에 빠져서 그것에 도취되어졌던 삶의 모습도 있었음을 우리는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 그러한 것들이 은근슬쩍 들어와서 자리하였던 모습들 말입니다. 저는 자녀들을 사랑하지 말라, 물질에 대하여 소홀히 여기라, 터부시하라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것 아끼고 잘 양육하고 잘 사용해야 될 사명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보다 우선시 되어져서는 아니 된다라는 말씀인 것이지요. 그러나 우리의 삶의 자리에 어떤 특정한 사람이나 상황, 소유, 사고방식, 감정 등 하나님보다 다른 어떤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곧 우상인데, 그 우상이 우리의 삶의 자리에 은근슬쩍 또아리를 튼다라는 것이지요. 그것들은 우리 삶에 교모하게 다가와 영향력을 행사합니다. 저는 지난 한 주간 성도님들께서 기도해 주셔서 잘 기도원에 다녀왔습니다. 제가 기도원에 올라가 있으면서 한 가지 분명한 차이를 보았습니다. 늘 있는 것이 없음이었습니다. 우리가 어느 숙소, 즉 호텔이나 리조트를 가게 되면 보편적으로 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화장실이 있고 침대가 있고 앉는 소파나 의자가 있고 TV가 있습니다. 그리고 책상이나 테이블이 있고 여분의 이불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원에는 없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TV입니다.
TV는 늘 우리 주위에 있습니다. 집에도 호텔에도 리조트에도 어떤 집은 서로 보는 채널이 달라서 남편이 보고 좋아하는 채널과 아내가 좋아하는 채널이 달라서 안방에도 TV가 있고 거실에도 TV가 있는 집이 있지요. 그러나 기도원에는 없습니다. 왜일까요? 그것은 세상과 단절하고 하나님과 소통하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물론 요즘은 핸드폰이 있어서 쉽게 세상과 연결된 사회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속에 TV가 있습니다. 영화관이 있습니다. 신문이 있습니다. 각종 매체들이 다 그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하지만 상징적인 TV가 없다는 것은 그만큼 기도원이 갖는 그 의미, 세상의 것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과만 소통하는 시간을 가지자라고 하는 의미인 것이지요. 우리는 일상에서 생각보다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좋아하고 사랑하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그러한 일들이 끊임없이 일어납니다. 친구가, 또 사랑하는 연인이 여러 가지 모습들 속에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 다가옵니다. 그것은 우리 안에 있는 욕구와 욕망이 크기 때문이지요. 나이가 들면 욕구와 욕망이 점점 줄어드는 것처럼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만 결코 그렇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가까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내 안에 있는 그 본능, 내 안에 있는 그 욕구가 사라지지는 않지요. 오히려 때가 되어지면 삶에 대한 더 간절함이 일어납니다. 그것이 우리 안에 있는 본능이지요. 그것이 잘못된 것 아니지요. 그것이 잘못되어진 것이 아니라 그 삶을 어떤 삶으로 승화시키고 어떤 삶의 모습을 가질 것인가가 중요한 것이지요. 본능이나 욕구나 욕망이 잘못되어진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얼마나 더 가까이 가고 있는가가 중요한 것이지요. 그것이 잘못되었다가 아니라 그것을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가 얼마나 사용하고 있나, 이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직시하고 우리의 본능과 우리의 욕구와 우리의 욕망을 직시하고 바르게 생각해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 어느새 내 삶에 깊숙이 다가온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좋아하는 것들에 대하여 점검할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을 멀리하는 자를 싫어하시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는 우리에게 우상을 멀리하라 멀리하라 말씀합니다. 이를 반대로 접근하면 하나님과 가까이 하라라는 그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하나님과 가까이 해야 합니까? 오늘 본문 10절의 말씀에 의하면 우리를 위해 싸우시기 때문이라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9절, 10절, 9절과 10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강대한 나라들을 너희의 앞에서 쫓아내셨으므로 오늘까지 너희에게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느니라. 너희 중 한 사람이 1000명을 쫓으리니. 아멘. 여호와 그가 너희를 위하여 싸우심이라. 너희를 위하여 싸우심이라. 하나님께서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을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참된 평안과 안식을 주셨습니다. 약속의 땅을 주신 이후 그들에게 안식을 허락해 주셨지요. 그들의 평화와 안식을 누릴 수 있었던 근본적인 이유는 그들 앞에 있었던 강대한 나라들을 내어 쫓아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무서운 존재로 보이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그들은 매우 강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셨습니다. 애굽 땅을 나올 때에 그들은 홍해를 건너고 그들이 쫓아오는 애굽 군사들을 하나님께서는 홍해에 수장케 하셨습니다. 또한 광야 40년을 보내는 동안 많은 이적과 기사를 베풀어 주시며 그들을 괴롭히는 이들을 물리쳐 주셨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고 있는 동안 그 주변 나라들은 하나님의 일하심, 오늘 찬양대의 고백과 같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그들이 보았습니다. 그들이 들었습니다. 자연스럽게 그들 안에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게 되어졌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러한 존재들이 그들이 되게 하셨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이 애굽 땅에 있을 때와 광야에 있을 그때 얼마나 변화했을까요? 결코 변함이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40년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에도 여전히 여전히 온전히 쫓아가지 않는 그 모습들이 여전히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는 이적과 기사와 그들을 대적하는 자들을 물리쳐 주셨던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능하심이 그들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 하나님, 주변 나라가 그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들었습니다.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마음에 두려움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안식을 누린 이유는 그들이 어떤 변화를 가져서 강함이 일어나서 그들이 그 평안을 누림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싸우셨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이러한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 때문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역시 다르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역시 다르구나. 그것이 우리의 삶의 자리에 일어나야 함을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가까이 하시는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의 대적들과 싸우시며 승리를 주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의 궁금점을 가져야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삶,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삶은 무엇인가입니다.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삶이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삶입니다. 오늘 본문 6절의 말씀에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다 지켜 행하라. 우로나 좌우나 치우치지 말라. 여호수아는 자신이 받은 하나님의 명령을 다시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삶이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삶이라고, 그것이 따르는 삶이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삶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좋아하고 자기가 소중하게 여기는 그 사람에게 진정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하는 것 아닙니까? 진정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람에게 진정 자기가 깨닫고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걸 주고 싶어 하는 것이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의 마지막 하나님의 부르심의 때가 가까운 그때에 진정 그의 마음속에 가장 주고 싶은 그것, 하나님과 가까이 하라, 이것을 지금 그렇게 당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장 싫은 사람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을 괴롭히기 위하여서 말씀을 따르라, 말씀을 따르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께 가까이함으로 삶의 자리에 풍성함을 누리기를 바라는 그 마음에서 이처럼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신 사건과도 연관됩니다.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삶이란 순종이라는 말씀을 드렸지요. 그 말씀이 바로 예수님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에 의하면 그 말씀이 이 땅에 오셨다 증언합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시고 바로 그분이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고 은혜가 진리가 충만한 그분이셨다라는 것이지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시고 그분이 우리를 위하여 모든 것들을 내어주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분이시다라는 말씀입니다. 결국 하나님과 가까이 하라라는 말씀은 그 말씀이신 태초에 말씀으로 창조하신 그 말씀이 이 땅에 오시고 그 말씀이신 그 예수님과 가까이 하라. 그 예수님의 마음을 너희가 품으라. 이 말씀인 것이지요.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이러한 풍성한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부터 대림절이 시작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제는 이미 오신 그분을 기다리며 사는 삶이 아니라 이미 오셔서 모든 것을 이루시고 하늘에 오르신 예수님, 그 예수님이 다시 오심을 바라보며 사는 삶이 바로 우리의 삶입니다. 대림절은 이미 오신 예수님을 우리가 기억하고 다시 오신 님을 바라보며 우리가 경건하게 살겠습니다. 그런 절기입니다. 세상의 12월에 음악과 쾌락과 향락에 빠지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내 안에 기쁨 가운데에 가장 고상하고 경건하게 보내겠다라고 하는, 기쁨 충만한 상태에서 그렇게 보내겠다라고 하는 절기입니다. 그 주님을 온전히 마음에 품고 가장 고상하면서도 가장 기쁨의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대림절 절기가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